몇 일 전 인스타그램을 보고 구미에서 부산까지 왕복 4시간이 넘는 길을 달려와 주신 고객님이 계셨습니다. 보통 1시간이면 끝날 커트였지만 그날은 1시간 반 동안 가위를 놓지 못했습니다. 가위질 소리 사이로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. 나의 인생의 첫 고객님을 맞이했던 32년 전에 나는 어땠을까? 지금의 나는 그때의 초심을 얼마나 지키고 있는 걸까? 매일 아침 마음을 잡고 출근하지만 정작 현장에서는 밀려드는 예약과 시간에 쫓겨 서두르기만 했던 제 모습이 보였습니다. 스스로 만족할 만한 디자인이 나올 때까지 끝내지 않았던 그 고집이 어느덧 효율이라는 이름 뒤로 숨어버린 것 같아 참 부끄러웠습니다. 1시간 반의 커트 시간은 고객님을 위한 시간이기도 했지만 사실은 저 자신을 위한 반성의 시간이었습니다. 여전히 시간에 쫓기기도 하고 시술 후 아쉬움과 만족감이 공존하는 날들이 반복되겠지만 이제는 압니다. 그 부끄러움을 느끼는 순간부터가 다시 시작이라는 것을요. 모든 고객님들께 그리고 스스로에게 부끄럽지 않으려 노력하겠습니다.